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11월 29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아침 7시 10분 됐는데요. 저는 지금 수색 물류창고 어젯밤에 와가지고 자고 일어나서 지금 아침 좀 챙겨 먹으려고 영상 열었습니다. 자, 복덩이 이렇게 건물 옆쪽에 대놓고 잤습니다. 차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이 차는 새벽에 들어온 것 같은데, 새벽에 들어오고 저 안에 덕구에 지금 두 대 대져 있고 또 앞쪽에 한 대 대져 있고 총 지금 5대가 들어왔어요. 복덩이까지. 아침에 어저께 이천 물류창고에서 하차하고 어항 들어가려는데 사무실에서 연락 와가지고 여기 수색물창고 오늘 작업으로 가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녁 나와서 저녁 먹고 편의점에서 도시락 오늘 아침에 먹을 거 하나 사가지고 거기서 쉬었다가 저녁 8시 돼서 출발해 갖고 여기 살살 오니까 어저께는 눈도 막 오고 이래서 그런지 차들이 별로 많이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차 안 밀리고 바로바로 왔어요. 저 도시락 요 사무실 저쪽에 창고 그 전자레인지 있는데 대파 왔거든요. 도시락 이제 먹어보려고요. 그래도 좀 더 누워 있으려 하다가 밥은 챙겨 먹어야 되겠다 싶어갖고 배차 신분 시간이 어씨, 쓰러졌어. 자, 도시락 세팅 됐습니다. 어저께 편의점에서 저녁에 사가지고 와가지고 아, 뜨끈뜨끈하게 좋네요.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참 물티슈 이거 잘 나왔어, 그죠? 이거 뭐 어지간한 거는 물티슈 갖고 다 해결해 버리니까. 야, 물티슈 이게 진짜 이것도 처음에 특허 낸 사람들 진짜 엄청나게 돈 벌었을 거야. 얼마나 편리합니까? 환경에는 <laughs> 별로 도움은 안 되겠지만 우리 같이 이렇게 참 떴다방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물티슈 저게 진짜 좋아요. 진짜. 자, 맛있게 해결했습니다. 아유, 아침을 이렇게 또 든든하게 먹어놓으면 이제 오늘 또 사부도 선적 시키려면 부지런히 내려가야 되니까, 그죠? 자, 대기했다가 상차하겠습니다.
자, 쓰레기 좀 버리고 차 안에 냄새 나니까. 아휴, 보일러를 너무 오래 뗐으니까 보일러도 좀 끄고. 오늘 여기 사무실 쪽에 화장실에 물이 안 나온다네. 물이 얼었는지. 차가 이래 덕구에 두 대, 밖에 벤츠, 빨간 벤츠 한 대. 와, 저 컨테이너에 눈이 쌓여가지고, 씨. 와, 이거 엄청 쌓였네 저거. 와, 저거 나중에 달리면 뒤에 엄청 날릴 건데 저거. 와, 세 대하고 여기 복덩이하고 두 대, 다섯 대. 와, 저거 고속도로 가면 높이 안 걸리나? 저거 눈 때문에. 눈이 너무 너무 많이 쌓였네. 와, 진짜. 아무리 봐도. 컨테이너 야드에 야적시키는 그 제일 위에 있던 컨테이너 그게 대놓이 눈이 쌓이는 모양이네. 야. 와, 저 위에 저거 눈 치워야 안 됩니까? 저거 고속도로 높이 안 걸리는가요? 아, 그래. 이거 내가 볼 때 지게차 보고 좀 올려달라 해가지고 쓸어 내리고 가는 게 나을 낀데. 예, 이거 달리면은 또 막 떨어지고 하면 승용차들 잘못하면 다치면은 큰일 나. 예, 이거 빨리 이거 지게차 이거 사장님 저거 지게차 저 올려달라 해갖고 눈 쓸고 가 있어. 쓸고 저거 안 돼. 예, 저거 승용차 떨어지면은 잘못하면 승용차 큰일 난다니까. 저 지게차 좀 올려달라 해가지고 저 눈 그 미는 거 있다 아닙니까? 제가 싸서 밀어부숴. 아니, 지게차 올려달라 해야지. 예. 그래 해서 저거 지금 내가 볼 때 문제됩니다. 문제됩니다. 이거 너무 많이 쌓였어. 너무 많이 쌓였어. 눈 미는 거 여기 있네. 눈 미는 거 여기 있네. 이거 가지고 밀어야지. 내가 신경이 쓰여서 안 되겠다. 아, 저 양반들 진짜 신경을 안 쓰고 있네. 와. 저거 날아가 승용차 때리면은 얼어가지고 골치 아파요 저거. 아이고 씨. 이거 어딨어, 어딨어? 이거 쓸어야 돼, 안 돼. 큰일 나.
이게 지게차 갖고 들어달라 해가지고 저 차도 저 200호 저것도 해보이소. 저거 날아가면 나중에
양이 좀 작아가지고 난 괜찮은데 이거보다는 이게 더 심해가지고.
그래도 한 그게 이거는 지금 막 곧 떨어진다 저거. <laughs> 지게차요 하마요 사람 올라가게.
좀 찝찝하게 했거든요.
아, 예.
찝찝하게 지내.
아, 찝찝하지 저거. 아, 고소공포증이 있는가 봐.
좀 틀리네.
예.
저번 좀 틀리네.
예. 저거 잘못하면 고속도로 톨게이트도 걸릴 수가 있어. 그 전에 한번 내가 걸린 적이 있어.
제로의 컨테이너를 썼거든.
예, 맞아요. 재료에 그것도 뭐 이게 쌓여가지고, 그죠? 이것도 좀 있는데, 이거는 좀 얇고. <laughs> 오늘 아침에 노가다 좀 해야 되네. <laughs>
와, 얼어가지고요.
한 사람 갖고 안 돼. 두 사람 올라와줘. 혼자서 하면 너무 많아. <laughs> 야, 참 진풍경이네. 또 내가 이때까지 컨테이너 하면서 이런 광경은 또 처음이네. 야, 눈이 와도 너무 많이 왔어, 갑자기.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첫 차 출발. 8시 25분. 이 차 대야 되는데 또 눈치로 올라갔는데. 아, 원 이 기사 차주님이 고소공포증이 있어갖고 위에 못 올라간다네. <laughs> 그래갖고 지금 옆에 동료 차들이 올라가갖고 지금 하고 있어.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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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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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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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스톱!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싹 정리했어. 아이고, 이래가야 마음이 편하지. 잘 됐네. 아이고, 이제 마음 편하게 가겠습니다. <laughs> 자, 안전으로 가십시오. 예. 아, 이제 복덩이 시동 겁시다. 이제 내 앞차까지 차 됐고요. 지금 한 대 싣고 나오면 이제 복덩이 되면 됩니다. 두 대는 싣고 나갔고요. 오늘 오전에 5대라네. 복덩이가 마지막 차. 밑에 뭐 새는 거 없죠? 아유, 항상 봐야 돼. 새는 거 없네. 지금 영하 3도네, 영하 3도. 아이고, 차 됐습니다. 아, 이제 물건 나오네. 아유, 됐네. <laughs> 물건 나오네. 꼭 아프고. 이제 햇빛이 나가. 아, 좀 따시네, 이제.
안녕하세요.
예. 슬슬 출발하이소.
예.
예. <laughs> 눈이 쌓여가지고 엉망이네.
예.
이거는, 요 있는 거는 날리고 이러진 않겠지. 그죠?
괜찮아요.
예. 요 있는 거는 괜찮게.
그냥 녹아내리.
예. 천천히 조심히 가이소.
예.
예, 바로 따라갈게. 예. 자, 복덩이 마지막 차 작업 물건 나오고 있답니다.
네 번째 차 출발. 냉동 컨테이너가 들어왔네요. 20피트 저거는 저 위에 올라가서 작업하더라고. 아이고, 냉동 20피트 차가 먼저 나가네요. 이렇게 물건이 포장이 덜 됐는가 봐요. 현재 시간은 11시 8분인데요. 와, 아이고야, 이 시간은 가고 <laughs> 갈 길은 멀고. 야, 참 아직도 물건이 안 나오고 있는데. 야, 실는데 물건 다 나왔어요. 물건 다 나왔어요 이제.
아, 다 나오진 않았어요.
아니요.
거의 다 나오진 않았어요.
아, 예.
좀 더 오면은.
마지막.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하, 슬슬 가야지. 자, 현재 시간은 11시 37분, 37분. 다 실었어. 복동아, 출발하자. 얘는 뻘꾸덕이 돼갖고 <clears throat> 차를 빼갖고 안에 흙 좀 닦고 가야지. 에휴. 자, 이래 대놓고 안에 흙 좀 닦고 갑시다. 아이고, 야, 엔진 열 좀 오를 동안에 예, 막 흙이 엉망 돼갖고. 자, 출발합시다. 411km 5시 40분 도착 예정. 지금 현재 시간은 11시 43분. 강변북로 많이 안 밀리면 되는데. 자, 수색 물류창고 당일 선적으로 상차하고 출발합니다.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당일 선적시키겠습니다. 저녁 8시까지 도착하면은 하차됩니다.
자, 강변북로를 해가지고 동서울 톨게이트로 진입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이 시간에 나오니까 여기는 차는 별로 안 밀리는 것 같네요. 자, 수색교 방향으로 우회전 하겠습니다. 아이고, 레미콘 트럭이 고장이 났는 모양이구나. 다리 위에서. 날씨가 추우니까 차들이 막 고장 날 거예요. 이상 없는데도 막 갑자기 고장 나고 그래요. 날씨 되게 추우면. 이제 영상 3도로 올라갔네요, 기온은. 자, 강변북로 IC 진입합니다. 자, 오늘은 내비가 강변북로로 가라 그러네요.
잠시 후 왼쪽 도로로 강변북로 진입입니다.
강변북로로 가는 게 조금 빠른가 봐요. 여전히 차는 많이 밀리가 있고요. 자, 강변북로 뚫고 암사대교 북단까지 가겠습니다. 본선 진입했고요. 자, 쭉 달려가겠습니다. 내비는 요 우측으로 내부순환로로 가라는데요. 내부순환로는 우리 차들이 못 가니까
진입입니다.
강변북로로 직진. 키로수 차이가 얼마나 나는 거 볼까요? 410km, 5시 49분. 강변북로로 가면 시간이 얼마 차이 나노?
15.1km 앞 까지 직진입니다.
411km, 5시 47분. 시간 차이하고 뭐 얼마 안 나네.
키로수는 1km 차이 나고 1km 강변북로로 가는 게 멀고 시간은 똑같은 것 같은데요. 네, 쭉쭉쭉 달려서 암사대교 북단까지 왔습니다. 내비는 토평으로 가라는데 이래 보니까 암사대교도 차가 좀 잘 빠져요. 그래서 암사대교로 건너가겠습니다. 토평으로 가면 5시 46분, 암사대교로 가면은 몇 분 걸리나 보자. 5시 45분. <laughs> 시간이 더 빠른데 토평으로 가나.
100m 앞 춘천 IC 종합운동장 천호대교 방면 오른쪽 올림픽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180m 앞 왼쪽
자, 올림픽 대교로 해가지고 대로로 해가지고 동서울 톨게이트까지 가겠습니다.
300m 앞 춘천 IC 종합운동장 천호대교
자, 올림픽 대로 진입합니다. 저 건너편에서 멀리 이래 보니까 올림픽 대로에 차가 쌩쌩 달리더라고. 그래서 그냥 암사대교를 건너왔죠. 일단은 선택은 잘한 것 같습니다. 저 강일 IC 가면 좀 밀릴 거예요. 강일 IC 대전 판교 방향으로 빠집니다. 아이고, 여기도 차가 안 밀리네요. 여기 좀 쫙 밀리 있을 줄 알았는데 좋습니다. 자, 본선에도 차가 쌩쌩 달리네요. 좋아요, 좋아요. 자, 암사대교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내비는 토평 IC로 가라 그랬는데 차 안 밀리고 쭉쭉쭉 빠지죠. 자, 본선 진입하겠습니다. 네, 동서울 톨게이트 왔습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빨리 왔네요. 차가 그렇게 안 밀리고 쭉쭉쭉 온 것 같습니다. 자, 동서울 톨게이트 화물하이패스 진입. 자, 현재 시간은 12시 44분이네요. 와우, 와우, 1시간도 안 걸렸네요. 11시 47분에 출발해가지고, 와,
3.5km 앞 상봉 IC까지 직진하세요.
정확하게 44분이네. 44분. 1시간 채 안 걸렸네요. 와우, 와우, 좋습니다. 자, 이제 쭉 달려서 문경 휴게소 가서 조금 늦은 점심을 먹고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까지 쭉 달려보겠습니다.
아이고, 눈이 쌓여가지고 풍경은 좋습니다. 어쨌든 산에 하얗게 눈이 쌓여가지고 좋아요. 자, 문경 휴게소까지 가면서 출출한데 이 앞에 탕에 건천 휴게소에서 소금빵 사는 거 이 한 개 남은 거 있거든요. 이거 좀 먹으면은 문경 휴게소까지 가는데 문제 없겠죠? <laughs> 자, 이거를 맛있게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아이고야, 여주 분기점 충주 방향으로 차가 많이 밀리네요.
100m 여주 충주 양평 방면 오른쪽 이어서 410m.
6km 가는데 16분 걸린답니다. 와, 금요일이라 그런가 많이 밀리네요. 차가 한 대 고장이 났는 모양이네요. 2차선에서 딱 서가 있으니까 차가 이렇게 밀려버렸네요. 덤프트럭인가? 환경 덤프트럭이네요. 환경 덤프트럭. 지금 레카 달고 있네요. 아이고, 차선이 빡빡하네. 자, 빠져나왔습니다. 네, 쭉쭉쭉 달려서 500m 전방에 문경 휴게소인데요. 아이고요, 아까 빵을 좀 한 개 먹었더니 소화가 안 돼가지고 아이고, 얹혔는지 밥을 못 먹겠어요. 그래서 문경 휴게소 그냥 통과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223km 6시 8분 도착 예정이거든요. 시간도 좀 촉박하고요. 살살 내려가다가 대기 피곤하면은 한번 쉬고 그래 쭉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잠시
지금은 컨디션은 좋습니다. 뭐 졸음 오고 이런 건 없기 때문에 문경 휴게소 통과하겠습니다. 이야, 북상주 IC 앞인데요.
12
차가 밀리네요. 지금 2.5km 가는데 15분 걸린답니다. 와, 이상하게 문경 휴게소 바로 지나가고 싶더라고. 아, 바로 통과 잘했네, 그죠? 이렇게 밀려버리면은 시간 안에 못 가는 거라. 자, 뚫고 나가겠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낙동 분기점인데요. 낙동 분기점에서 상주 영천으로 갈아타겠습니다. 네, 쭉쭉쭉 달려서 부산 톨게이트 전체 IBS 진출. 자, 현재 시간은 5시 42분이고요. 자, 23km 남았고 6시 41분 도착 예정입니다.
지금 퇴근 시간이라 차가 많이 밀립니다. 저 앞에 그 검색하니까 구서 IC부터 밀린다네요. 오륜 터널 앞에 쫄쫄쫄쫄 따라가고 있습니다. 7km 가는데 32분 걸린다네요. 자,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 게이트 앞에 왔습니다. 자, 게이트 진입해 가지고 하차하고 나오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6시 40분입니다. 아, 장비 대기하고 있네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자, 콩 끄르고 하차하지만 하차하겠습니다. 자, 콩 끄르고 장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장비 왔습니다. 하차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차 완료. 자, 나가다가 잠깐 됐는데요. 복덩이 인증샷 한번 찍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덩아, 고생했다. 자, 안전하게 또 달려와서 하차까지 잘 마무리하고 고생했어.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